네, 이거는 무조건 연비로 타는 차예요. 연비로. 연비 환상적이에요. 연비가 엄청납니다, 이거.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과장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벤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 전기형 모델이죠. 요새 이제 후기형들이 많이 팔리는데 가격대가 굉장히 내려갔어요. 굉장히 지금 가성비로는 정말 잘 많이 판매가 되는 차량인데, 영상 리뷰에 앞서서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야죠. 전국 최저가입니다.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전국 최저가 1,450만 원입니다. 1,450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의 프로필은요, 2016년식 연식 좋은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W212 차량이죠. 전기형 모델이고요. 자, 210 2200cc 블루텍 아방가르드 모델로 준비해 봤습니다. 당연히 210이니까 디젤 차량이죠. 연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연비가. 저도 이거 한 5년 전, 6년 전에 저도 이 차량을 잠깐 한 1년 정도 탔었는데 연비가 고속도로 타면 17, 18km 나와요. 야, 진짜 이거 타면서 기름값 엄청나게 벌었습니다, 제가. 자, 현재 광택, 실내 클리닝, 경정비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 보고 계시고요. 자, 그 본넷, 후드, 스크래치 없이, 돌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에 보이시는 라이트, 예, LED 라이트 들어가져 있고요. 깨끗합니다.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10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예, 연식 대비했을 때 굉장히 또 연식이 16년식이니까 끝물이죠. 후기형 들어가기 바로 전 모델이니까. 예, 끝물에 이제 연식 끝에 나온 거고, 지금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 자, 앞 전면부에 보시는 범퍼에 전방 센서 또한 들어가져 있고요. 아방가르드, 예, 엄청나게 큰 이제 그 벤츠 삼각별 엠블렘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네요. 그 그릴 또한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 쪽 보고 계신데 이제 이게 다크 그레이 색상이죠. 오늘 다크 그레이 색상들 많이 제가 선전해드렸는데 이번 주 차량들은 거의 그레이 색상이 많네요. 예, 이거 질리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상이 관리하기도 좋고, 지금 휠을 보고 계신데 휠 상태 너무 좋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너무 좋고요. 17인치, 예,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새 거다. 90% 이상 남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외판 쭉 보실게요. 휀다, 도어, 뒷도어, 뒷 휀다까지 쭉 훑어다 보시고요. 위에 필러, 밑에 사이드 실, 하부까지 쭉 보시면 너무 깨끗해요. 군더더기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뭐 붓터치한 흔적도 없고요. 너무 깨끗해요. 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백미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위에 이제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네요. 뒤쪽 휠도 깨끗합니다. 뭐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깨끗해요. 타이어는 한번 그 전체적으로 갈고 돈 들어오신 것 같아요. 타이어 80에서 90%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 쪽 보실게요. 이제 트렁크 외판 상태 맨들맨들하고 광 잘 매겨져서 들어왔고요. 깨끗합니다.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뒷대로등 tail lamp LED 예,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깨지거나 흠난 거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E클래스 220 블루텍 모델입니다. 트렁크 적재함 보고 계신데 공구함 들어가져 있고요. 실내 클리닝 해온 상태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 저거 트렁크 공간을 꼭 우리나라 차로 비교를 하자면 그랜저 IG 정도, 예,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머플러는 듀얼 트윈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조수석 외판 쭉 볼게요. 휀다, 도어, 뒷도어, 조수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쭉 이렇게 훑어다 보시고요. 위에 필러라든지 사이드 실, 밑에 하부 쪽도 쭉 보세요. 아, 붓터치하는 적도 없고 너무 깨끗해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백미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양호합니다. 자, 휠 상태도 이거는 한번 휠을 전차주분이 복원을 하셨는지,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제가 이거 E클래스 요거 전기형 모델들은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었던 차량이에요. 근데 거의 휠 스크래치가 많았었는데, 야, 이 차량은 진짜 특 A급입니다. 특 A급. 야, 휠 상태 너무 좋아요. 내 짝 다 너무 좋고, 외관은, 아, 이거 외관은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냥 신차급이다. 이거는 그냥 뭐 붓터치한 흔적도 없어요. 너무 깨끗해요. 외판 상태는. 야, 이거 뭐 당연히 영상에 담기시겠지만 너무 깨끗해요. 아주 좋습니다. 차량 컨디션, 외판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2열 공간 보실 건데, 자, 2열 시트 한번 보시면은, 예, 주름도 없고 쿠션도 빵빵하고 이거는 사용감이 없어요. 예, 보시는 대로. 예, 사용감이 없다 이렇게 표현해드리고 싶고요. 뒷좌석에 이제 열선 시트도 들어갑니다. 도어 트림 상태 너무 깨끗하죠. 깨끗해요. 자, 한번 시동부터 걸어볼게요. 시동은 이렇게 버튼 시동이죠. 버튼. 자, 이게 디젤이다 보니까 이제 약간은 이제 우렁찬 소음은 좀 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무조건 연비로 타는 차예요. 연비로. 연비 환상적이에요. 연비가 엄청납니다, 이거. 자, 현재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10만 4,255km. 10만 킬로. 2016년식에 10만 킬로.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키로수 좋습니다. 자, 디지털 계기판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오토 라이트가 이제 그 왼쪽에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쪽에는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편의상을 위해서 이런 거 들어가 줘야죠. 핸들 열선이 이쪽에 있어요. 왼쪽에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그 밑에 쪽에 이제 스위치로 빠져 있습니다. 이거 이제 쓰시면 될 것 같고, 블루투스 지원되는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얘네들은 이제 그 벤츠는 이렇게 있어요. 미션이. 그러니까 기어 노브가 이쪽에 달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처음에는 이게 벤츠, 그러니까 이런 차를 안 몰아보신 분들은 굉장히 낯설 거예요. 낯설지만 이게 쓰다 보면 되게 굉장히 편해요. 자, 위쪽에 보시면은 썬루프 잘 되고 있죠. 썬루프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 쪽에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자, 디스플레이 멀티창 보고 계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위쪽에는 이제 후방 센서 표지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밑에는 이제 또 이 벤츠들은 이게 참 차들이 엘레강스 하지 않습니까? 많이 얘기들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쁘다는 거죠. 이게 전기형 모델이긴 한데 약간 지금 요새 나오는 후기형 모델들이 이제 살짝 변형돼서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런 디스플레이 창도 이제 길게 와일드하게 빠지고 이렇게 해서 변형이 돼서 나오는데, 그래도 그 당시에 그 전기형 모델이지만 저는 요 느낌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좀 엘레강스해요. 예, 그리고 남성의 이미지가 조금 많이 부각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모델은. 그래서 이제 이 아날로그 시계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크롬 재질로 이렇게 들어가죠. 송풍구가 크롬 재질로 이렇게 들어가고, 자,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제 오디오 컨트롤할 수 있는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요. 당연히 오토 에어컨이죠. 에어컨은 오토. 양쪽 듀얼로 빠진 오토 에어컨 보고 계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밑에 보면은 이제 DIS jog 셔틀, 그러니까 이 멀티창을 조절할 수 있는 에코, 스포츠 모드 변형할 수 있는, 미션 변형할 수 있는 그 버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책자 이렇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나중에 궁금하신 거는 이렇게 책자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쭉 보고 있는데 뭐 버튼들 다 눌러보고 있는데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뭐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안 되는 거 없고, 핸들 그립감 너무 좋고요. 예, 핸들도 새거 같이 핸들 그립감 너무 좋습니다. 대시보드에 뭐 부착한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의 버튼들을 보시면은 뭐 까지거나 이런 데 까진 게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건 아닌데 제가 판매하다 보면은 키로수 많은 차들 보면은 이렇게 까진 게 많더라고요. 그 당연히 복원은 되죠. 복원은 되는데 현재 이 차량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버튼 까짐 같은 건 현상 없고요. 핸들 쪽에도 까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이쪽 윈도우 버튼 스위치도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쾌적합니다. 깨끗하고, 이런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 예, 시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야, 신차급 같다. 느낌이 신차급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네요. 내리셔서 엔진룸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엔진룸 개폐를 해드렸는데 당연히 소음은 좀 있습니다. 디젤이다 보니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연비로 타는 차량이니까. RPM 부족, 엔진 떨림 전혀 없고요. 엔진 상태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클리닝 해온 상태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방에 보시는 라이트 두 줄, 예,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HID 벌브, LED 라이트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내관, 실내 옵션 상태까지 한번 쭉 훑어다 보셨는데요. 212 블루고 블루텍 모델이에요. 디젤 모델이죠. 2200cc. 자, 연비가 환상적입니다. 17km, 18km 나옵니다. 고속연비. 엄청난 연비입니다. 이 벤츠의 감성 누리시면서 연비도 작고 괜찮죠? 예, 가격은 전국 최저가 16년식에 10만 킬로, 전국 최저가 1,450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